선택을 하셔야 돼요. 어쨌든.
네.
근데 선택지가 세 가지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 1번 참가자.
네.
세 번째가 뭔지도 듣지도 않았는데.
첫 번째.
자, 여러분이 드디어 원하던 소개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그게 다예요? <laughs> 리액션이.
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그 여성분들한테 관심이 없어요.
아, 그러면 우리 이나쿠는 들어가세요, 집에.
아시잖아요. 에?
그럼 리액션을 두 분이 다시 하세요.
아잖아.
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니까. 와!
우와!
여러분의 친구이자 연출자로서 여러분이 너무 안쓰러웠어요.
연출자가 있었어요, 우리 팀에?
있었구나.
빠지세요. 예.
아, 뭐가 안쓰러운 거죠?
연락이 한 통도 안 왔잖아요.
그래서 기간이 나왔잖아요.
저의 소중한 친구를. 자, 이분 그리고 현직 배우세요. 굉장히 그 동양적인 미인.
저 서양적인 스타일 좋아해요.
뛰어드세요 그냥. 진짜예요. 진짜 진행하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보세요.
여자 꼬시려고 아주 그냥 꾸미고 왔구만. 저는 오늘 제가 제일 아끼는 옷을 입고 온 거예요. 네,
진짜 최악. 여러분이 이제 제 친구를 쟁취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제 친구가 여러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한 분을 선택을 하실 거예요. 마음에 안 든다, 그대로 집에 가고.
저 아시겠네요.
네? 선택을 받지 못한다면 진짜 우결은 진행이 안 돼요. 안 되시고요. 가세요, 그럼 집에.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카페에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. 장소 협찬이.
저희도 협찬.
아, 예. 자, 카페 아마렐로. How's your coffee today? 무슨 뜻이죠? 자, 여기 앞으로 가세요.
너 오늘 커피 어때?
예.
너 오늘 커피 어떠니?
둘 다 가라고 개새끼들아.
너 오늘 커피 어떠니?
아, 예, 좋습니다.
어때?
또 감사하게도 이렇게 예. 감사합니다. 아, 큰절 올리시. 두친구. 자, 이제 오시고 계십니다, 여러분. 예. 매무새랑 외모 좀 단정 좀 해주세요.
여보세요.
이낙연 진짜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네.
저 뭘 최대한 꾸미고 온 거예요.
아, 진짜. 아. 야, 내가 자.
안녕하세요.
잘 왔어. 들어왔어. 오케이. 자, 저기. 자, 이제 그 인사 모시고 와야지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예. 안녕하세요. 네.
여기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들어 간만이다. 아, 제 친구 이자연 양이고요. 아, 네이처.
자연미가 있으시네요.
아, 예.
아,
아, 마스크를 안 벗었는데.
자, 일단은 저는 이제 빠질 테니까 알아서 소개팅을 하시면, 아, 여기 앉아 있을 거야. 자연아, 괜찮아. 괜찮아. 내 친구들 괜찮은 애들이야. 생긴 것만 저렇지 괜찮아.
Thank you.
왜? 얘만 그렇지, 나는 왜?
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해.
반갑습니다.
아, 저, 아, 아,
아, 미안, 미안.
오, 반갑습니다.
소개팅 안 해봤어?
아, 근데 이름이 뭐지?
안 해봤어. 아, 이름이요. 이름은 저 양성기. 양성기. 성기. 아, 예.
아, 원래 같이 친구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소개팅 안 해보셨죠?
네.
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사랑 관련해서는 사랑 박사라서 우리가.
오.
아, 왜 아까 했잖아요. 아, 죄송해요.
하나 고백을 하자면은, 아, 그런 거 말고.
고백이요?
저는 여자를 원래 안 좋아해요. 근데 오늘 처음으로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.
어.
여러분 생각해보는데 지금 뭐야 이거 얘기. 화가 너무 나네 진짜 갑자기. 진짜 미안합니다.
갑자기?
무슨 일 하세요?
배우 활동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요.
그러니까 왜?
연봉이 어떻게 되세요?
네.
아니에요?
소개팅 많이 해보셨다고.
아, 해보진 않았는데 TV에서 많이 봤어요.
그래.
뭐 아바타 소개팅이나 차가 없어요.
아, 네.
오토바이 있긴 한데 1인용이라 뒤에 태워줄 수 없어.
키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?
저
키가 왜 궁금한데?
아, 조용해.
지금 내가 그림을 상상해볼까요? 저 화면에 나오는 그림을? 둘이 소개팅이고 내가 주선자 같은. 결혼하겠습니다.
결혼하신다.
결혼.
그게 바로 이렇게 충격적이에요.
원래 소개팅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맞아요. 제가 소개팅 잘 알아요.
난 처음 해봐가지고.
어떤 대화 주제 하시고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혹시?
저요?
아, 난 절대 아닌가 보네.
난 절대 안 돼요.
어렸을 때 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
저 비춤 잘 춰요.
아, 비.
힙성 이런 거. 힙성
트로트예요? 웃을 때 예쁘구만.
아, 나네.
아. 근데 우리는 비랑 너무 거리가 멀어.
난 좀 비슷해.
어?
야, 이거 소개팅 맞냐고.
소개팅이 이런 거 맞아?
<laughs> 몰라 나.
나 아직도 하고 계셔?
미안하다 자연아. 아니 다 끝났어.
끝났어.
성격은 어떤 성격 남자 좋아해?
뭐 얘기하는 거 잘 맞는 사람.
아, 나 같은 사람?
얘기하는 거.
재밌.
아니 왜?
재밌어요, 재밌어.
아니.
맞대 나.
어? 아, 맞아.
여러분 오늘 우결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반 넘어갔거든요.
아니 근데
아, 뭐 크게 갔구나. 어, 그래.
인기 많으시다면서요.
아,
막 만나자고 하는데 아 내가 싫다 진짜요?
잘 알았어. 돈이 없거든요. 돈이 없어요.
저는 이낙이보다 돈 많아요.
어 진짜요?
네.
이런 걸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왜 솔직하게 말하라며.
근데 그거 알죠? 사랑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, 사실. 사랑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, 사실.
아, 그럼요.
대화 좀 그냥
아, 왜?
같이 대화하는 거 아니에요?
세 명이서 한 건데.
오케이, 대화해 그럼.
갑자기?
어, 니네 둘이요?
빠져, 가. 가.
내 와이프 될 사람인데.
어.
아, 너 말하자고 크게.
자, 잠시만요.
미안.
아, 제가 도중에 껴들어서 죄송한데
예.
아니,
너무 지금 너무 우후죽순이고, 예, 아, 예.
대화를 우결할 수 있을 것 같아.
하, 너무 정신이 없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지금 갑자기 생각 바뀌었어요. 2대1 소개팅이지만 1대1로 소개팅을 진행을 두 번을 하는 거예요. 나쁘지 않죠?
제가 얘보다 더 사랑할 수 있어요. 아, 왜 내 사랑을 몰라줘?
자, 일단 아, 예.
아, 네 불타는 내.
자.
안녕하세요.
아, 네.
아니, 여기 삼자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말을 막 이렇게 못하겠네요.
어.
부끄러워서.
아, 아니에요. 이건 프로그램이잖아요. 아, 진짜 소개팅이야.
아야, 껴들지 마, 씨.
진짜 껴드는 건 저만 할 거니까 숨 마시고 계세요.
껴들지 마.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아, 성빈이랑 언제부터 친구예요?
저 대학교부터 친구였고요. 아니, 저도 고향이 이제 전주거든요.
아.
네.
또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지?
저도 고향이 전주고 호적 보면은 이제 전주로 돼 있어요. 네. 아마 그 선유도 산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가면은 1시간? 1시간 안 걸릴 것 같아요. 관심 있습니다. 너무 이게 밝은 사람 좋아하거든요.
아, 네, 근데 다 그렇지 않아요?
네. 아니 뭐 이나기는 어두운 사람 좋아해요.
어두운 사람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아, 그래요?
네, 단발머리에 어둡고 좀 특이해요.
아, 아,
제 욕을 하잖아요 지금.
예?
제 욕을 하고 있잖아요.
아, 끼어들지 마세요.
아니 피아노 까고 있잖아요.
나가. 나가 있어. 진짜 나가 있어.
담배 하나만 주세요.
<laughs> 나가 있어.
아, 화가 너무 많아 진짜.
아, 근데 저분은 화가 되게 많으시구나.
아, 일단 화가 야,
많지 않아요.
아니, 나가라고.
많잖아.
너무 친해.
저 한번 찍어줘.
뭘.
저 한번 찍어줘.
그 다음에 저분이랑 1대1로 여기 앉아 있어야 돼요?
아, 예, 예.
이미 자연이는 이나기가 마음에 안 든다.
아니
무서워요.
학창 시절에 했다가 연기를 이게 부족해서 제가 이제 그만두게 됐어요. 예.
맞아. 근데 그것도
제가 돈 벌고 있으니까 연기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
멋있다.
뭐 돈으로 어필을 하잖아.
아, 조용히 하고 빠지세요.
조용히. 뭐 좀 맞는 게 있네요. 그렇죠? 아닌가? 나만 되게 부끄럽다 이거. 취미생활 이런 거 있어.
취미? 아, 뜨개질 한 번씩 하는 거.
뜨개질.
뭔가 너무 식상한 그런 건가?
아니 요즘에 누가 뜨개질 식상하지 않아요?
아, 그래?
근데?
안 물어봐가지고 제가 물어볼 게 없을 것 같은데.
네. 자, 오케이. 자, 성기군 빠지시고 이제 아, 예.
아, 예.
1번 소개팅남 빠지시고 2번 소개팅남.
잘 물어봤는데 지금 뭘 물어봐야지?
2번 소개팅남 진행하세요.
아, 빨대 깨보시는구나.
귀엽죠?